제가 태어나서 한 번도 윗몸 일으키기를 성공을 해본 적이 없어서 오늘.
하나, 둘. 장난치지 말고.
자, 너무 더워.
아, 알았어.
<laughs> 너무 사타구니야, 여기.
잠깐만 준비해. 뭐라고?
<laughs> 아니, 너무 더워.
어디?
내 발이 뜨거워.
알았어.
<laughs> 어, 마그마야, 마그마.
알았어. 내 손으로 잡을게, 손으로.
어, 손으로 잡아.
손으로 잡을게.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해봐. 아, 다시 힘 줘봐.
아, 이거 안 된다니까?
진짜 안 되는데요? 진짜 안 돼. 손 앞으로 나란히 해봐, 이렇게. 그리고 천천히 내려가요. 무릎 모으고. 천천히 내려가.
머리 깨지면요?
버틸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천천히. 됐어. 다시 손. 나 잡고. 다시 일어나. 다시 천천히. 무릎 모으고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하나만 더 하자.
멀미 날 것 같아, 잠깐만.
알았어. 조금만 더 하자. 체력이 쓰레기예요.
잠깐만.
체력이 너무 쓰레기예요. 자, 다시 한 번만 더 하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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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좀만 쉬다가 이제 다시 이마에 손, 어, 어, 머리 뒤에 손.
올라오기?
오, 된다.
오!
대박.
이렇게 하니까 되는 거였어.
어, 돼버렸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그럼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그럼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했어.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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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잠깐만, 잠깐만.
어떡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돼버렸어, 우리. 자, 다시야.
잠깐만, 잠깐만.
자, 무릎 붙이고 다시.
이렇게 하니까 안 되네.
응. 그렇게 다시 해봐. 안 되네.
안 돼. 응. 저, 어?
아, 안 됐어.
뭐지? 아, 저 허리가 너무 아파.
끝났어.
아, 잠깐만. P U K E. 오바이트라고 하는데 어, 완전 콩글리시고 puke, throw up, 음, 그 다음에 vomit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gag라는 말도 있어요.
I'm, I'm about to puke. I'm,
gag. 근데 gag는 사실 토하다라는 게 아니고 구토할 것 같다. 그러니까 어, I'm gagging. 어, 어, 이게 gag예요. I'm about to puke. I'm about to가 원래 막 뭐뭐 할 것 같다 이런 소리고 throw up을 많이 쓰는데 사실 좀 더 슬랭 같이 쓰시려면 puke이 더 나, 낫다는 거.
알았어.
자, 그럼 두 번 repeat을 해보겠습니다. I'm about to puke.
I'm about to puke.
응, I'm about to puke.
I'm about to puke.
응, 근데 약간 이제 톤을 넣어야지. 우리가 막 토할 것 같아. 아, 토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안 하니까 I'm about to puke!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영혼을 담아서. 영혼 담.
영혼이 없어.
<laughs>
I'm about to puke. 됐어.
와, 토할 것 같아요.
아, 토할 것 같아요. I'm about to puke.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 진짜 토를, 토를 할 때는 그렇게 안 나오니까. I'm about to puke!
I'm about to puke.
음.
<laughs>
<laughs> 체육관에서 쓰는 재밌는 영어 많이 사랑해주 아니야.
앞으로. 그지?
진짜 뭐가 안 맞는다.
아, 다시. 체육관 하자.
<laughs> 때릴 뻔했어.
체육관에서 쓰는
체육관에서 쓰는 생활 영어.
많이 사랑해주세요.
뭐야?
<laughs>
발이 지금 쓰레기가 된 것 같아. <laughs> 너무 뜨거워.
됐어, 그만. 쓰면 안 될 것 같아. 다음에 하자. I'm about to queue.
Puke. Puke.
Puke.
응, puke. Throw up이 있고 puke이 있는데 puke을 많이 써.
I'm 아
응.
puke.
I'm about to puke.
I'm about to queue.
응. To puke. Puke!